말을 한 번만 움직이랬죠? 맞는 거죠?
네, 양말을 한 번씩만 움직여야 해요.
이거 진짜 쉽지 않은데.
화면 조정이 조금 필요해요.
아, 예, 예.
사범님.
아, 면상을 하네요.
양말을 한 번씩만.
차가 들어서겠죠? 마가 나올 겁니다. 차가 올라서야 되겠죠? 이건 아마 대를 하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이 말을 이거 쓸모 없으니까
음, 그런 것 같아요.
차라리 대려 버리는 게 낫겠죠?
네,
오호, 이 말을 또 쓸 수가 없네요.
맞아요. 양마가 포다리 역할만 딱 하고,
그러면 차로 조를 취할 수 없네요. 맞는 거요?
어, 맞아요.
호,
그러니까 이게 전에 상대방의 오병 살리기 미션이랑 똑같은 건데, 거기다가 추가로 이제 차로 병인, 마나, 상을 취할 수 없어요.
어,
포도, 사도 취할 수 없고. 그러니까 오병 살리기에 추가로 큰 기물이 작은 기물을 살릴 수 없고, 마도, 어,
그러니까, 이거?
마도 쓸 수가 없죠. 한 번씩밖에. 근데 여기서 제가 그 졸병대라던가 차대 이렇게 같은 기물끼리 대화할 수 있다는 조건을 제가 얻어냈어요. 장하죠, 사범님?
아, 그래요. 맞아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어려운 미션이에요. 지난번에 상대방의 오병 살리기 미션 했었는데 그거가 병을 살려줘야 되니까 병이 막 밀고 들어오는데 그럼 진짜 무적이에요. 그걸 취할 수가 없으니까 공성까지 막 밀고 들어오는데 그걸 그러면은 당연히 미션 실패죠.
예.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미션이었어요.
차로, 그러면 낮은 기물로 큰 기물밖에 취할 수 없다는 뜻이잖아요.
음, 맞아요. 어린이날 특집이기 때문에 이런 미션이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웬 차가 차라리 후퇴하고,
이런 포를 대면은 갔다가 포로 말을도 취할 수 없고,
음,
이 미션 진짜 어려운 미션입니다.
맞아요. 차가 사나, 상을 취할 수도 없죠.
그렇죠?
포도 취할 수 없어요. 이런 건 있죠. 차를 가둬서,
내가 왜 반복수요? 에라이? 왜 내가 반복수지? 웃기네.
음, 음,
상이 나가면 상으로 또 취할 수 없네요.
맞아요.
헤이래.
차가, 우로 두 칸, 우로 네 칸, 이런 식으로 하면 반복수가 아니에요. 아니면 좌로 한 칸 갔다 올 수도 있죠.
그럼 요렇게 왔다 갈게요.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이걸 그냥 이기면 되는 거겠죠?
네.
오라. 그러면 우리 해보자. 그냥 왔다 갔다 합시다. 누가 이기나 봅시다.
그러면은 200수까지
갑시다. 200수까지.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점수승이에요.
점수수까지 가겠습니다.
이때 상대방의 호가 상을 취하면,
그럴 수 있었네.
맞아요. 마가 부동이기 때문에, 아, 진짜 안 되는 건 빨리 포기하지.
여기를 올리밀 수 있네요. 이제는 빨리 들어옵시다. 포로 말도 못 취하고 이거 뭐지?
어, 극악 미션이에요. 뭐냐면, 극악 미션.
등포를 해서 올리미나?
음, 물리 밀어도 상으로 병을 취할 수 없지요.
그러네. <laughs> 이야, 자기, 이상한 미션이네요.
어린이날 특집 미션이에요. 중복 미션이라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마가 한 번씩밖에 움직일 수 없으니까 이미 왼마, 오른마 다 움직였죠?
그러네요.
그래서 마가 빠질 수도 없고.
여기를 또 묶어 놓겠다는 거네요.
아하.
어?
어,
이러면 포로 여기를 치겠다는 거네요. 이러면 몇 통, 아, 거기를 취할 수 있나?
이제 여기로 오겠다는 거죠.
이거 잘못하면 외통인데.
자, 여기를 올리 밀겠습니다.
사범님 명심해야 하실 게 있어요.
네.
상대방의 조를 취할 수 있는 건 사범님의 병밖에 없어요.
아, 그럴 수 있네.
네.
이제 이쪽으로 오겠다는 거죠.
제 생각에는 중앙사를 한 칸 빼서 상대방의 포가 말을 칠 수 있게 기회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많은 쓸모가 없고,
그러네. 그렇죠.
응.
아, 그러네요. 좋은 생각입니다.
쳐라, 쳐, 먹어.
아,
그렇지.
이제 맨포 해야 되나 아니면 여기를 올려야 되나 문제거든요. 어허, 상장을 치고. 자, 여기를 올리 밀겠습니다.
오래.
어, 차가 포를 취할 수 없죠.
아, 그러네. 에이래. 오,
어, 다행이다. 병이 말을 취할 순 있어요.
그리고 도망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차가 도망가야 되죠. 차대는 괜찮아요. 이제 저 병이 밀고 들어왔을 때가 문제예요.
어, 그러네요. 근데 상대는 모르기 때문에 안 들어오겠죠.
맞아요. 제 생각에는 얼른, 어, 병을 쓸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맨포를 안 하고요.
병을 쓸어서, 만약에 저 중앙 병이 밀고 들어오면 어떡할 거예요?
안 들어와요.
뭐, 밀고 들어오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예, 여기를 해서 이제 여기에 서서 상대는 여기를 올리밀 것 같거든요.
응,
그러면 여기 와서 이쪽을 취해야 돼요.
음,
아, 이거 좋지는 않은데.
음, 말을 취할 수 없죠.
어?
차가.
그러네.
네, 맞아요.
아, 이걸? 그럼 어떻게 해?
어, 글쎄요.
어, 이건 안 되는데?
제가 사범님, 중앙 병을 쓰는 것도 중요해요.
예.
얼른, 얼른, 시간, 초읽기가 한 번 남았어요.
아니요. 3번 남았어요.
근데, 어, 일단 말을 쫓아내서 형태를 안 좋게 만드는 거는 좋을 것 같아요.
음.
말을 쫓아낸 다음에 저 조를 먹을 수 있지 않아요? 저 졸이 공짜인데, 말을 쫓아내고 나면?
아니요. 마라 쫓아내면 졸 먹잖아요.
말을 쫓아내면 병이 조를 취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졸로서 그걸 취해야 되죠.
응. 응?
차가 한 발 올라서는 게 같네. 차가 올라서도 저 사를 못 취한단 말이요.
아,
이상한.
아니, 차가 우측으로 세 칸 가서 말을 쫓아내, 어, 어, 사범님, 마가 우측으로 가면 마가 도망갈 거 아니에요?
예. 도망 안 가요. 이건 먹는다니까, 이렇게.
도망 왜 안 가요?
안 간다니까요.
아, 아하, 아하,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이거 먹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아, 알았어요.
도망 안 가요.
이해했어요. 어허, 마달라. 저 마 죽었네. 어? 상이 말을 취했을 때 차가 말을 취할 수 없죠. 병을 쓸어야 돼.
아니, 병을 쓸면 될 거 아니에요?
쓸어야 돼요. 맞아요. 차는 어떤 기물도 취할 수 없어요.
그러네요. 에이, 참. 마가 움직이지 못한댔죠? 그러면, 이걸 이렇게 할 수는 있잖아요.
마가 움직일 수 없어요. 맞아요.
그 다음 차가 빠질 수는 있죠.
차는 움직일 수 있어요. 대신에, 다른 기물을 취할 수 없을 뿐이에요.
네. 에이, 이거 아니네. 이거 아니었어. 잘못했네. 상이 저쪽을 나갔어야 되는데.
음,
어라?
제 생각에는 차가 어떤 기물도 취할 수 없기 때문에 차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차가 나가야 된다는 얘기죠.
차가 나가서 대를 하는 게 좋겠죠. 거기로 나가면 대가 되나요? 제 생각에는 한 발 옆으로, 아니다. 마가 지켜줄 수 없구나.
자, 일단 빨리 나가 봅시다. 어허.
어허,
이걸 어떻게 지켜?
음, 차가 가서 지켜야 되나요?
이러면 상이 나가서
음,
여기를 상을 대를 할 수는 있겠죠.
근데 먼저 병을 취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상을 취하죠.
그럼 병이 하나 더 죽는 건데.
그래도 이렇게 해봅시다.
손해죠. 음.
상대는 저기에서, 어허? 오래?
응? 저 병을 취할 수 없죠.
오, 에? 말을 못 취하네. 차로 말을 취할, 어?
취할 수 없어요.
이거 뭐지? 상으로 병을 못 취하고,
차로 아무것도 취할 수 없기 때문에 차대를 제가 예, 말씀을 드렸죠.
나는 지금 말을 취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잠깐 면에서 뭐 어떨까?
면에서도 어떤 기물도 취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에레.
음,
그럼 이거 뭐지?
음,
아, 이거 쉽지 않네. 에이.
맞아요. 그걸 먹었을 때 마가 도망가면 그때 상을 빼요. 어?
에? 이거 보며 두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아니, 이거 보며 두는 거 아니에요?
마, 마가, 왜 마가 도망가지 않죠?
아니, 이걸 보며 두는 거 아니에요?
왜 마가, 어,
보면서.
포로 사도 취할 수 없죠. 극악이에요. <laughs> 최악이야. 이거 지금 차도 공짜, 마도 공짜인데
에이래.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어린이날 미션이에요.
장군에, 일단 장군을 부르겠습니다. 차로 차를 취할 수 있댔죠?
네, 차로 차를 취할 수 있어요. 왼쪽 차가 죽었나요?
네.
기권을 하겠죠.
기권하면 아주 thank you죠.
예.
10초 남았습니다.
자쿤에 기권을 하겠죠. 자쿤이야 기권을, 예, 받아냅시다. 또 자쿤을 불러야 되겠죠. 일단은 자꾸 장군을 부르고, 네, 장군을 부르고 사를 받겠죠. 네, 이번에 여기를 취하면 기권을 하겠죠. 그러면 이러면 기권을 하겠죠.
기권을 할까요? 먹고 들어가면 외통인데, 모르네, 상대방이.
아하, 이걸, 오, 진짜 이렇게 할래기요?
다시 장군을 쳐야죠.
오, 치사하다, 이거. 그러면 또 장군을 부르면,
음,
근데 문제는 차로서 뭘 취할 게 없네요.
네. 바로 그것이 문제예요.
근데 이걸 어떻게 이겨요?
이거 모르겠어요.
차가 또 올라서야 되겠죠. 올라서서 말을 먹든 뭐를 먹든 먹어야 될 것 같네요.
네. 제 생각에는, 어, 말을 먹을 수 없어요.
아마 이렇게.
말을 취할 수 없어요, 사범님.
알아요. 근데 요때 좀 상대한테 압박을 가야 되니까
차가,
묶어둬야 되죠.
어, 한 칸 더 내려오는 건 어떨까요?
요렇게요.
어, 음.
아, 상으로 저걸 취하지 못하니까 이거. 야, 미션도 정말.
<laughs>
묶으면 여기에 달려들 거란 말이요. 아마 차가 이렇게 오는 수밖에 없네요.
노숙권님이 누구죠?
<laughs> 음악이 부드러운 거요. 부드러운 거 없는데 이거.
10초 남았습니다.
오, 시간패인가? 오, 오.
오! <laughs> 예, 미션.
사법님 미션 성공 축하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오, 이게 128수까지 갔네요.
아하.
<laughs> 웬딱지님 미션 감사합니다. 이걸 어떻게, 예, 상대는 여기를 지금 살리려고 했는데, 제가 사실은 취할 수 없는데 상대는 이 미션을,
웬딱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예, 웬딱지님,
잼나게 구경 잘했습니다. 쿡쿡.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웬딱지님.
웬딱지님 후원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시간은 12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 또 저희는 이만 방송을, 원래는 10시에 방송을 마쳐야 되는데 오늘 여러 가지 이유로 좀 방송이 2시간 가까이 연장됐는데 어찌됐든 시청자분들에게 좀 재미를 선사했다면 가장 큰 기쁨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방에서 이화님, 원앙님, 예, 매니저로서 수고 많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단톡방 가족님들도 예, 밤마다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시청자분들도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 다음 마이크는 이화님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오늘 배운 거 복습 한번 해볼까요? 오늘 배운 거. 수이, 물이에요.
예? 어,
중국어 배운 거 복습이요.
水물입니다.
응, 응. 워더자,
예, 我的家. 예, 예, 울집, 예, 나의 집.
워더자. 네. 그리고 니하오.
你好, 안녕하세요.
네.
예, 再见.
<laughs>
안녕히 계십시오.
짜이젠, 짜이젠.
예, 再见. 예, 再见.
빠이빠이.
빠이빠이. 예, 좋은 밤 되십시오.
자민원앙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리틀보이님, 들어가세요.
아, 자민원앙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윤태 오빠 후원 감사합니다.
예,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저희 사범님 영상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짜이젠.
예, 헤르메스님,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예요?
谢谢.
쎄쎄,
예, 谢谢. 예, 晚安. 예, 밤 안녕히 계세요. 晚安 이렇습니다.
완안,
예, 晚安. 예, 예.
완안. <laughs> 내일 또 봬요.
예, 내일 뵙시다.